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이번 주에 주일날 우리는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님의 속성에 대해서 생각하고 배웠습니다. 배우셨죠? 성령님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비인격적인 인격체가, 비이성적인 인격체가 아니라 아주 인격적이고 자상하시지만은 우리를 책망하실 때에는 확실하게 책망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요한복음 16장 7절 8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겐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성령님은 아주 인격적이고 자상합니다. 그러나 책망하실 때에는 확실하게 책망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성령님을 헬라어로 말하면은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우리 옆에서, 파라가 옆이라는 뜻이거든요. 옆에서 함께, 그리고 또 클레토스, 우리 도와주시는 분. 그래서 옆에서 함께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옆에서 함께 계시는 분, 그분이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주 인격적이고 자상하신 하나님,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을 오늘 또 우리 성령님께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면은 두려울 것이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님께서 임재한 날이, 다시 말하면 임하신 날이 언제입니까? 언제죠? 사도행전에 보니까 오순절, 즉 유월절 후에 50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헬라어로 펜테코스테라고 하는데 이 오순절날에 역사적인 성령 강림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성령 체험과 성령의 은사를 강조하는 성령 운동을 오순절 운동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오순절 운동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오순절 운동의 특징 뭐냐고 하면은 성령을 받았으면은 반드시 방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방언의 표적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이거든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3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4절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령으로 침례를 받고 성령 충만하게 되었는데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뭔가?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언어로. 여러분, 이 성경책 지금 찾으셨다고 이 다른 언어의 동그라미 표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다른 언어. 이 다른 언어들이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그들이 평소 쓰는 말과 다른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쓰는 말과 다른 말이었습니다. 오순절 운동은 그 다른 언어들을 다 그 사람의 언어가 아닌 천사의 말, 다시 말하면 방언으로 간주하면서 방언을 절대시하거든요. 그런데 초대교회 교인들이 말하는 이 다른 언어의 실체가 무엇인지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5절에서 7절 말씀. <clears throat> 그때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6절 우리 다 같이 시작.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주전 586년에 바벨론 제국의 멸망을 당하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계 도처로 흩어졌습니다. 그 후손들은 자기 선조들이 정착한 곳에서 대를 이어 살면서 태어난 그 현지의 언어를 모국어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때 그 다른 언어에, 다른 나라에 일하거나 뭐 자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한국 사람을 보고 한국인 디아스포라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 가운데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마침 제자들이 다른 언어들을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때 순식간에 그들 사이에서 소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때 제자들의 행색이 어땠을까요? 제자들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말을 했겠습니까? 아마 꾀지지하고 남루한 옷을 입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언어를 할 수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이렇게 확인하기에 바쁜 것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요? 그 사람들은 배운 것이 없는, 어떻게 보면은 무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식한 사람들의 대명사였습니다. 그렇다고 갈릴리가 서울처럼, 이 도시처럼 여러분 좋은 도시도 아니었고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못 사는 동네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색이 초라하기 짝이 없는 옷을 입고 떠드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히브리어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 말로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2장 8절의 말씀처럼 2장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어떤 제자는 중동말로, 어떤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은 아프리카 말로, 또 어떤 사람들은 유럽의 나라 말로, 각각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모국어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laughs> 아무도 말씀을 안 하시는 신기한 현상. 여러분, 인간으로서는 여러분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가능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랑 친한 동기 중에 한 분이 계세요. 한 명이 있습니다. 그 신학교에 다닐 때 함께 이제 기도하고 함께 이렇게 얘기하고 잘 이렇게 친하게 이제 지내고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 우리 동기 형님이세요. 근데 이분이 기도를 하면은 방언을 해요. 그런데 자기는 알지 못하는 일본말로 방언을 합니다.
일본말로 방언을 하는. 신학교에 다닐 때 함께 기도하러 가면은 저는 그냥 샬라샬라 막 이렇게 방언을 하는데 이 양반은 고상하게 일본말로 방언을 하는 거예요. 뭐 아리가또 뭐 이러면서 막 제가 뭐 알아야죠. 그러니까 제가 기도하다가 자꾸 쫄리는 거예요. 기도를 하려는데 기도 끝나고 이제 물어봤습니다. 형, 그게 다 알아들어? 형 진짜 이게 해석이 가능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냥 주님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막 기도하면 일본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믿으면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 참 신기하고 하나님 참 놀라우신 분이구나. 믿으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또 못 믿잖아요. 좀 믿어야 되는데 의심이 많아서 도마처럼 학교에서 일본어 하는 애들 있잖아요. 불렀어요. 그래서 야, 저 와서 저 형 기도할 때 일본어로 방언을 하면은 네가 좀 도와줘. <laughs> 들어보고 이게 맞는 말인지 좀 봐줘. 시켰어요. 기도를 했는데 일본말 방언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듣더니 자기도 이제 많이는 모르지만은 그런데 맞다는 거예요. 문맥도 맞고 어순도 맞고 그리고 하나님도 부르고 뭔가 맞다는 것입니다. 신기하죠. 기적적이죠. 한 번도 일본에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이 일본어로 기도한다. 여러분, 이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이게 되는데 일상생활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그렇게 말한 다른 언어들, 이 다른 언어들은 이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전혀 의미를 알 수 없는 천사의 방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모국어로 명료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이게 가능한 언어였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2000년 전에 오순절에 있었던 여러분 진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 후에 제자들이 계속해서 이 방언을 유창하게 막 이렇게 말하면서 쓴 것이 아니에요. 그때 딱 한 번뿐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본문 4절에서 다른 언어들, 이 다른 언어들은 평소 그 사용하던 언어 외에 정말 그 의사 전달 방법 혹은 의사 표현 수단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걸 보니까 참 웃기는 거잖아요. 웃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제자들을 가르쳐서 뭐라고 하는가? 새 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보다 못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나보다 좀 아래에 있다, 급이 낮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데 잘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뭐라고 말합니까? 아, 저거 술 취했나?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제가 울산에서 고등학교를 다닐 때 우리 교회에서 탁구 시합을 했습니다. 탁구 시합. 제가 여러분 그 운동에 소질이 있을 것 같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탁구채 정도 잡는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저와 대진한 상대가 우리 교회에서 탁구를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치는 형님이었습니다. 잘 쳐요. 그 형님한테는 소위 제가 뭔가 껌이었습니다. 그냥 씹어버리면 그만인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전에도 여러분 그 형님이랑 제가 쳐봤지만은 저는 항상 졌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서 이번에도 지겠지, 아유 대진표를 뭐 이따위로 짜가지고 하면서 막 억울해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때가 소위 제 손에서 이상한 힘이 발휘되는 시간, 막 이상한 탁구를 치는데 여러분 그 형님이 스매싱을 한번 팍 날리면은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탁구공이 제 눈에 딱 보이게, 그러면서 공이 막 보이면서 그걸 여러분 제가 딱 받아냈습니다. 그걸 여러분 제가 몇 번을 받아내니까 그 형님 얼굴에 하얘지는 거예요. 그리고 눈에 동공이 막 초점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불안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소위 이게 여러분 제가 되는 날이었어요. 되는 날. <laughs> 그때가 되는 날이었어요. 치면 치는 족족 막 들어가는 겁니다. 막 저기 날아가다고 저기 엣지에 딱 걸려가지고 그 형님 못 잡게 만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겼어요. 그날 처음으로 이겨봤습니다. 그 다음 또 지고 계속적으로 졌습니다. 교인들이 그때 제게 했던 말이 그겁니다. 니 뭐고? 이거. <laughs> 니 술 먹었나? 니 취했나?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교회 안에서 술 먹지도 못하는 고등학생이 여러분 그렇게 막 하니까 뭐라고 하는가? 니 취했나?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2장 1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2장 13절 말씀. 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새 술에 취하였다. 여러분 이 말은 조롱의 의미였습니다. 조롱의. 그렇다고 하면 이 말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었겠습니까? 어떻게요? 왜 술에 취하였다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술을 마셔보고 취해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겠죠. 이 말들은.
다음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 현상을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을 받아서 된 것이라고 말씀하지만은 사람들이 보는 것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니까 이 사람이 술 취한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냥 술 취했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아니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술이 아니라 그냥 새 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 사람들은 제자들에게 새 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말을 할까요? 새 술에 취하였다. 굳이 술 취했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그러면 더 큰 조롱이 될 것인데 왜 새 술에 취하였다고 말할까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술 취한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현상이 나타나죠? 도를 넘어서 사람이 술 취하게 되면은 무엇보다 의식이 흐려집니다. 제가 먹어봐서 그런 게 아니라 봐서 자, 의식이 흐려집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고와 판단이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말의 조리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평소에 비해서 훨씬 더 말을 많이 하는데도 앞뒷말이 안 맞습니다. 계속 횡설합니다. 엇갈리고요. 술 취한 사람들의 말을 뭐 곧이곧대로 다 들을 수도 믿을 수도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자세가 흐트러집니다. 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세가 흐트러집니다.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걸음걸이도 비틀거립니다. 게다가 여러분 허세와 만용까지 있습니다. 온 천하가 자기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천하의 제일이라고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예의는 어떻습니까? 예의마저 상실해버립니다. 술 취했다는 말은 무례하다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 결과 타인에 대한 배려가 완전 실종돼 버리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안중에도 없습니다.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술 취하면. 이게 여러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술 취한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술을 많이 마셔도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술고래라고 합니다. 주당이라고 말하지 여러분 술 취했다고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이런 술 취한 모습이 없었거든요. 아무리 살펴봐도 비틀거리거나 아니면 뭐 사람들이 뭐 말이 막 이렇게 헛나오거나 그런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롱했던 사람들이 감히 제자들에게 야, 술 취했다 막 이렇게 비웃는 것이 아니라 못하고 비웃지도 못하고 새 술에 취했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취한 것 같은데 바른 말을 하고 바른 일을 하는 그런 제자들처럼 여러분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눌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지만 그래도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이는 역사, 다시 말해서 새 술에 취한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보이기를 축원드립니다. 저는 여러분 설교 준비를 하다가 여러 책을 여러분 이렇게 보거든요. 보다가 이 다른 언어들이라는 그 말에 한번 주목을 해서 봤습니다. 이 다른 언어들이라는 말을 주석으로 보니까 이 언어라는 말이 혀라는 말과 같은 뜻이었습니다. 혀라는 말. 모국어를 영어로 하면 mother tongue이라고 하잖아요. 그 영어로 말하면 그런데 본문의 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여기 불의 혀, 이 혀 역시 헬라어로 같은 단어, 다시 말하면은 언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기 3절의 언어는 어디서부터 누구로부터 누구로부터 온 누구의 혀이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혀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 혀가 아닌 주님의 혀를 가지고, 하나님의 혀를 가지고 주님의 혀로 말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주님의 혀를 지닌다는 것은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입에서 주님의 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난주에 제가 설교한 내용들을 다시 복기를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할 때 제 설교로 인해서 그 홀로 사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상처가 되었겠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상처를 받으셨다고 하면은 죄송합니다. 그리고 설교를 하면서 또 삶을 살아가면서 제게 적절치 않은 발언과 어떤 행동이 있었다고 하면은 사과를 드려야겠구나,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아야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한 여러분 내 혀가 하는 말은 모두 다 이기적이고 또한 교만한 나의 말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주님의 마음을 품음으로 그때부터 내 혀는 주님의 혀가 되고 내 말은 평소와는 다른 말, 다시 말해서 다른 언어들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혀를 주님 당신의 도구로 쓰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성령님의 조명 아래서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쫓는 것은 말씀에 대한 더 많은 지식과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말씀의 능력에 힘입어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지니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마음을 품으면 우리의 혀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 자체가 주님의 혀가 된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생명을 전하는 다른 언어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엊그제 잘 알고 지내는 어떤 자매님으로부터 카톡을 받았습니다. 그 자매님이 목사님 시간이 되면 혹시 전화가 가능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렸죠. 이분이 느지막하게 결혼을 하고 이제 남편과 함께 살고 있는데 아들 하나 두면서 그 남편을 걱정을 제게 하기 시작합니다. 막 이렇게 걱정을 합니다. 남편은 문제가 있는데 뭐냐? 남편이 술을 너무 많이 마신다는 거예요. 좀 적당히 조절하지 못하고 술을 끊지 못하고 절제하지도 못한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저는 알겠습니까? <laughs> 저도 모르죠. 마음이 아프시겠습니다 하면서 어떻게 하죠? 하면서 그렇게 달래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노장애도 있고 절제하지도 못하고 자기중심적이고 불리하면 화내고 신경질 내고 다른 사람들 무시하고 비하하고 막말하고 빈정거리고 비꼬고 피곤하면 신경질 내고 책임감도 없고 막 이러면서 말씀하는데, 근데 듣는데 꼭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지? 하는 거예요. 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닌가? 나 이분하고 사는 게 아닌데 어떻게 나를 어떻게 그렇게 꼭 잘 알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아, 난 아닌 척 해야 되겠다면서 <laughs> 아닌 척을 하면서 막 얘기를 들어줬어요. 근데 제 마음에 막 타들어가는 거 있는데 그 마음이 뭐냐고 하면, 아, 우리 자매님이 말부터 조금만 바꿨으면 좋겠구나 하는 거였어요. 그 말이 사람의 말이 아닌 어떤 성령의 말씀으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근데 제 마음에서 성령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성령 내 말대로 하니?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그 자매님이 말씀했던 그 그대로가 저였거든요. 하, 나도 참 잘못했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어저께 막 이렇게 이제 타이프를 치면서 설교 준비를 하는데 오늘 아침에도 성령님의 말이 아닌 사람의 말이 팍 튀어나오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분이 말하는 것들을 다 적으면서 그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매님, 그래도 기도가 방법이니까 우리 기도해요. 기도해요. 그러면 자매님 축복받으려면은 정말 기도할 때 결단하고 그 기도에 충성을 하면서 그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믿어야 돼요. 그리고 성령님 안에서 긍정적이게 남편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말이 아니라 성령님이 가르쳐주는 말씀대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면은 아마 성령님께서 자매님 가정을 그리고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거라고 그러면서 기도를 드려줬거든요. 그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다면서 우리는 항상 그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면서 예언은 고사하고 환상도 본 적이 없고 하늘의 징조나 땅의 기사를 본 적도 없고 천사의 방언도 못한다고 여러분 절대로 주눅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방언을 막 한다고 해서 사모는 하십시오. 그러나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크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주눅들지 마십시오. 실망하거나 또한 근심하지도 마십시오. 그런 것들은 여러분 아무 문제가 아닌 겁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정말 주님의 마음만 품으면 되는 것입니다. 내 삶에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 술에 취하십시오.
술에 취하지 말고 새 술에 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기 중심적이기만 하던 자신의 혀를 성령님 안에서 주님의 혀로 대처시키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 입으로 단 한마디 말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삶 자체가, 여러분의 손에 들린 작은 것 하나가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다른 언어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그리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꽃길로 만들어 주신다고 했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먼저 주님의 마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먼저 성령 충만해져야 된다는 것이고, 내 마음이 먼저 새 술에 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새 술에 취하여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세상이 달라지고 세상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름 부으심이 가득 임하여서 주님 나라가 회복되는 역사가 여러분을 통하여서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